안녕하세요. 곤충코리아 일버입니다. 오늘은 얼린 장구벌레를 저희 이 물고기 상태에서 줘볼 건데요. 반응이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장구벌레 주고 있는데, 아, 자, 이거 한꺼번에 주면 안 되는데, 요게 물이 체온이 차가워지고 물고기가 얼어 죽을 수 있고, 또는 퉁가리가 장구벌레 워낙 좋아하는 물고기라서 그냥 덩어리는 그냥 덮치는 대로 먹어요. 땅 아래 있는 건 미꾸라지, 퉁가리, 여기 위에 있는 건 피레미, 퉁가리가 하는 겁니다. 미꾸라지도 땅 위에 올릴 수도 있지만 그냥 땅 아래에서 시작해요. 지금 애들의
아, 저게 장구벌레 얼린 냉짱이라는 건데 지금 녹기 시작했어요.
맞아. 지금 애들이 냄새를 맡았는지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아요. 자, 얘가 움직임을 하고 있죠. 냄새를 맡고. 아, 퉁가리 왜 안 나오지? 퉁가리 먹방 보여줘야 되는데. 근데 퉁가리 나왔다. 어, 퉁가리가 먹방을 워낙 잘해요. 아, 쟤 그냥 돼지 될 것 같아요.
난리 났네 지금 냄새 맡고.
난리가 났어. 퉁가리 두 마리 다 나왔어. 아, 저봐요.
오, 퉁가리
저봐요, 저봐요.
퉁가리 물었다.
다 먹잖아요. 아니, 저 녀석들 돼지라니까, 정말. 미꾸라지야, 몸통 박치기 해서 부셔버려.
오, 퉁가리가 막 물어 제낀다.
뭐가?
냉짱.
냉짱 저기 있잖아. <laughs> 야! 야! 야. 아, 저거 아주 돼지 되겠는데?
아, 순식간에 그냥 장구벌레들을 다 물어뜯는.
와, 여러분. 여러분, 저거 다 누가 먹은지 알아요? 다 이 녀석들, 이, 이 돼지들이 먹었다고. 이 저 퉁가리 같은 돼지들이 먹었다고, 얘. 미,
지금 이 미꾸라지하고 퉁가리가 우리 집에 온 지 한 일 년 됐죠? 일 년 넘었죠?
아니, 퉁가리 우리 집에 온 지 일 년 안 됐는데?
일 년 됐어. 작년 여름에 왔잖아. 재작년 여름에 잡아왔잖아.
응.
그러니까 일 년, 일 년 반 됐지 지금.
아, 뭔 소리야. 미꾸라지는 거의 한 우리 집에 온 지 이 년 됐어.
그래? 맞아, 오래됐다.
아, <laughs> 이거 다 퉁가리가 다 온 거 아나. 아, 뭐냐고.
오.
아니, 이거 벌써 장구벌레가, 벌써 장구벌레가 사라지기 시작해. 아, 뭔 요,
어,
땅에 있는 거 퉁가리 미꾸라지. 아니, 미꾸라지 좀 또, 좀 먹자.
어, 미꾸라지가 지금 같은 크기 잡았는데 거의 저 논미꾸라지 같은 건 두 배가 됐네, 크기가.
아니, 저거 엄청 작았어. 엄, 저거 저기
음,
오졸개보다 더 작았어요.
맞아요.
그런데 막상 한 이 년 정도 키우다 보니까 덩치가 빡 커진 거예요. 안 본 사이에 흙탕물이었어요, 그쪽이. 그래서 잘 안 보였거든요. 그래서 보기 위해서 이쪽에 놨는데 크기가 상당히 꽤 커졌어요.
음.
스피드도 힘도 엄청 이제 세졌고
퉁가리, 퉁가리. 퉁가리도 민물고기인데 되게, 예.
사나워요. 얘는 있잖아요.
음.
여러분, 퉁가리를 조심하세요.
쏘여요, 쏘여요.
여기 있잖아요. 이쪽에 침이 있어가지고
쏘이면 아파요.
네, 아프고
마비돼요, 마비.
어, 물고기들을 기절시킨 다, 요 침으로 기절시킨 다음에 뭐 죽여요. 죽이고 먹는 거죠. 아, 벌써 장구벌레.
다 먹었네?
아니야. 아니야, 저쪽에다 아직 남았어.
나왔어?
아니, 그런데 아니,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저렇게 커질 수가 있냐고.
음. 음. 그러니까 맨날 저걸, 저걸 잘 먹어서 그렇지. 냉짱 같은 거를.
그치? 아, 쟤는 나보다.
장구벌레 얼린 거.
아빠, 쟤 몇 킬로일까?
글쎄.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음.
아, 저 정도면 한 일 킬로그램는 되는 것 같아. 아, 한 사 킬로그램는 되는, 이 정도면 사 킬로그램는 되고, 얘네들, 얘네들은 삼 킬로그램인 것 같아.
음. 자, 보시는 것처럼 민물 고기들인데도, 어, 장구벌레 얼린 거를 엄청 좋아하네요. 지금 난리 났었는데.
아빠, 민물 고기라도 장구벌레 좋아하는 건 당연하지.
음.
장구벌레도 민물에 살아가지고 걔네한테 먹혀, 걔가, 걔네가 장구벌레 먹, 뭐, 맛을 봤잖아.
음.
민물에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먹는 거지.
음.
맛을 안 보면 그냥 안 먹지.
음. 어쨌든, 예, 요, 요런, 예, 민, 집안에서 이제 수족관에 민물고기를 키울 때 장구벌레 얼린 거, 예, 요거 또 잘 먹고 잘 크네요. 예, 또 생명력도 오래 가고. 그래서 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저희 물고기가 하나 더 있는데.
그럼 안녕.
그럼 안녕.